가만히 있어보세요, 주인님. 어머, 이거 이러려고 있는 단추가 아닌데. 여러분, 아주 이머전시입니다. 왜냐면 김은하 씨가 무려 기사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지고 두 번 다 벼락치기를 하고 하루 만에 이만한 분량의 기사 시험을 하루 만에 하겠다고 가서 모두가 어려워하는 계산 문제는 다 맞추고 제이십 단 암기는 싹 다 틀려서 항상 떨어졌죠. 그래서 이제 특훈을 시키려고 합니다. 예전에 이 초코비 분들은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은하가 코딩 시험을 칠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제가 은하의 집중력을 한번 특훈을 시켜준 적이 있거든요.
니 덕분에 백 점 맞은 건가?
놀랍게도 놀랍게도 그녀는 엄청난 성적으로 합격을 했죠. 그래서 저는 다 저의 특훈 때문이라고 믿고 오늘도 그녀를 특훈을 시키기로 했습니다.
방해만 된다. <laughs>
첫 번째, 집중력 게임을 먼저 하고, 두 번째는 방해할 때에도 흐트러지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땡땡땡! 스피드 게임을 먼저 한 판 할 거예요.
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임이야.
나도 이 게임 제일 못해. 방식은 어떻게 되냐면 가위의 숫자가 다섯 개가 됐을 때 종을 치고 그 종을 먼저 친 사람이 카드를 다 가져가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카드가 아무것도 남지 않은 사람이 지는 겁니다. 아, 짜증나. 나 어, 오른쪽으로 할래.
나 이걸로 그냥 쳤는데.
야! 그러니까 네가 먼저 하지. 원래 잡은 손도 이렇게 하는 거다.
아, 맞나.
그래, 출발선이 똑같지.
알겠다, 알겠다.
네 반칙했네.
아, 몰랐다. 이거 봐줘. 그냥 해. 빨리 해.
진짜 장난이네.
아! <laughs>
니 아까 그거 니 반대 손으로 해가지고 이긴 거다.
아, 아, 맞다, 사실이다.
알겠나 임마. 그래. 왜? 아, 맞네. 아.
아싸!
아. 아.
끝났네! 끝났네!
얘 시험 묻겠는데요? <laughs> 존나. 제가 그 사람의 체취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잘 맡을 수 있는 데가 사람 귀, 귓볼, 그리고 목덜미 이런 데서 사람 체취를 많이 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은하 귀 냄새 맡는 걸 엄청 좋아해요.
비경화 콘크리트의 균열, 비경화는 <laughs> 경화되지 않은 콘크리트의 균열, 치마 균열. 그 강구로 올라붙으면서 내 균열 치마.
이 귓볼이 얼마나 야들야들한지 알아요?
아!
그래서 저는 귓볼 깨무는 것도 좋아하죠.
아파.
아야야야야, 미안해.
응.
살살 깨물게. 그럼 내가 다시 호해줄게.
아, 이, 이 훈련이 되는 게 맞아? 콘크리트 다섯 물의 증발 속도가, 속도가 블리딩 속도보다 빠를 때 발생하는 균열. 물의 증발 속도가 <laughs> 블리딩 속도보다 빠를 때 발생하는 분열. 아, <laughs> 옷을 벗기면 어떡해요?
여기 안 나와요.
맞아요?
네, 카메라 안 나와요. 왜요?
너무 간지러워. 아.
그런 음탕한 소리는 저한테만 들려주세요.
습도가 작을수록 뭐가?
커진다. 크리프가. <gasps> 대단한데? 아직 제대로 외우지도 않았는데? 조금씩 이게 진짜 맞는 건가 하는 착각을 <laughs> 가지고.
거봐, 내가 맞지? 나는 날다람쥐 파닥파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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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다람쥐.
날다람쥐 몸에 너무
어머, 여기 손을 왜 넣으세요? 어머, 이거 이러려고 있는 단추가 아닌데.
이게 뭐 하는데 초등학생아.
난 초연이가 아니야. 난 아직 이름이 없어.
그래? 날띠.
왜 날뛰어? 자꾸 주인님 여기 손 넣지 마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구멍이 너무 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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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님이.
네. 핑이가 날 지켜주러 왔어. 네가 이상한 희한한 짓 해가지고.
공부하세요 주인님.
네.
전 날다람쥐예요. 네, 여기도 공부하시면 저는 옆에서 주인님 쳐다볼 거예요.
히핑이도 방해한다네. 아니 우리 집에 다람쥐와 강아지들이 난리가 났네. 히핑이 나 방해하러 왔나? 귀여워.
<laughs> 날다람쥐 밥 먹으려고.
<laughs> 미쳤나?
<laughs> 날다람쥐는 호두를 좋아해요.
아 여기서 뭐 하는 건데 지금?
공부해라, 빨리. 집중력 훈련이다.
진짜 집중 안 된다. 아!
공부해.
거기 치면 안 깨져요. 여기 왜, 여기를 때려야 부서져요. 휘핑이 쫄았다, 휘핑이 쫄았다.
다른 호두로 바꿀게요.
아.
<laughs> 저기요, 진짜 방해되세요. 이상경에 영 점 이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표면 처리를 하고.
음. 여러분, 유튜브가 이렇게 무섭습니다. 사람을 아주 그냥 다람쥐로도 만들고.
휘핑이 난리 났다.
야, 또 씹어서 줬지?
안 찍어줘.
음. 혈물분의 공부 방지 방법.
제가 날다람쥐까지 준비했는데 큰 효과가 없군요. 그렇다면 마지막 넘버 투.
강아지도 난리가 났다 옆에서 지금. 네, 시간의 경과.
안녕하세요, 주인님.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콜라를 들고 왔어요.
야, 아니 이 옷 진짜 잘 어울리네.
나날이 발전하는 유튜브 괴물 박초현.
아니 이 옷 진짜 잘 어울리네.
드디어 몇 년 전에 샀던 일본에서 산 메이드복을 입어보았다. 하지만 얼마나 가슴이 커야 이게 맞을 수 있는 거지? <laughs> 저한테도 가슴이 크면 대체 제가 가슴이 절대 작은 편이 아닌데 그녀들은 과연 몇 컵인 것일까?
가슴이 줄어든다 이거.
아니요.
아.
뽀뽀.
지금 공부 진짜 잘 되고 있었는데.
지금 마치 방해한 것처럼 말하시네요.
어.
제가 지금 방해된다는 말씀이세요?
네.
집중력 특훈을 시켜드리는 거예요.
갑자기 뽀뽀가 좀 적극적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호두가 묻으셨어요, 주인님. <laughs> 대체 어떤, 어떤 사람이 여기에 이렇게 호두를 묻히고 간 거죠? 집에 혹시 날다람쥐라도 키우시나요? <laughs> 혹시 날다람쥐 키우세요? 호두가 여기 왜 있죠?
어때요? 저의 이 노력, 여자친구를 향한 이 끝없는 희생, 헌신, 그런 게 바로 박초현 아닐까. 여자친구의 집중력을 위해서 이렇게 메이드복까지. 참 나란 여자친구 괜찮은 아이인 것 같다.
아직 닫지도 않았는데.
<laughs> 많이 더우신가 봐요, 메이드. <laughs> 메이드.
저 좀 더워요.
어, 이 혀에 호두가 있는데 혹시.
<laughs> 제가 호두 있어요? 왜죠? 제 전생에 다람쥐였나봐요.
혀에 호두가 있었어요.
<laughs> 제 전생에 다람쥐였나봐요. 가만히 있어보세요, 주인님. 김은아가 뭐나, 뭐라는지 알아요? 제가 이거 다 이제 정리하려고 하니까 이제 와서 자기 반했대요.
맞다, 근데 예쁘다.
아까 이렇게 진지하게 반응하지 왜 카메라 끄고 나니까 이쁘다고 하는데.
네가 특훈이라고 그랬잖아.
아무래도 이 모습 참기 힘들지.
근데 진짜 예쁨.
인정할게.
공부 안 하기로 했다 지금.
안 된다. 니 진짜 이번 붙어야 된다. 취소해라 그 말. 공부해라.
취소 공부해야겠다.
찡긋.